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여나 내가 장례식장을 갔다가 이 상문부정이라는 게 묻어오면 어떡하지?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 묻을까? 어떤 사람이라는 게 없어요. 그날 내 일진, 연대, 사대, 그날 내가 뭔가가 안 좋으면 누구든지 묻어올 수 있어.
어.
안녕하세요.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뭐 경조사를 가게 되잖아요.
그쵸.
경사면 그나마 낫겠지만 조사일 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데 아, 이제 좀 민감하잖아요.
음. 그쵸.
그런 때 조금 대처 방안이 있다면.
음, 바로 이제 상문이라고 하죠.
음,
상문 부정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무서워요.
음, 음,
많은 걸 막아놓거든. 정말 동서사방의 중앙에 오방의 기운을 다 막고 땅의 흐름을 막아놓는 게 상문 부정이야.
음,
더 심한 경우는 몸이 아파올 수가 있고 묻어온 상문 부정 때문에 덩달아 우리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기거나 우리 집안에 초상이 덩달아서 날 수가 있어요.
어,
더군다나 집안에 초상이 났어. 우리 가족 중에 초상이 났는데 누군가가 상문 부정을 끼고 있거나 그 집안에 상문이 퍼져버리면 일 년 탈상 끝나기 전에 겹겹이 또 상문이 나기도 합니다.
음,
이런 상문 부정은 정말 무서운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경조사를 안 챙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여나 내가 장례식장을 갔다가 이 상문부정이라는 게 묻어오면 어떡하지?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 묻을까? 어떤 사람이라는 게 없어요. 그날 내 일진, 연대, 사대, 그날 내가 뭔가가 안 좋으면 누구든지 묻어올 수 있어.
어,
저는 가서 절 안 했는데요. 저는 가서 육개장 안 먹었어요. 먹든 안 먹든 절을 하든 안 하든 그거랑은 관계없어.
어,
운이 들어오면 장례식장 입구에서부터 상문부정이 따라든다는 말이 있어요. 운이 안 좋으면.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장례식장 갈 때 내가 상문부정을 피하는 간단한 비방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어,
음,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건 보이지 않는 검은 봉지. 자, 투문 봉지 안 됩니다. 흰 봉지 안 되고 검은 봉지. 그리고 준비할 거 오곡입니다. 자, 오곡은 여러분들 시장 가도 흔히 구할 수 있는데요. 오곡을 볶은 오곡으로, 어, 오곡, 잡곡이라고 하죠.
네,
오곡 잡곡을 또 준비를 해요. 그 다음 준비를 하실 건 굵은 소금 또는 천일염입니다.
음, 음,
그 다음 준비하실 건 고춧가루예요. 그 다음 준비하실 건 쑥입니다.
음,
검은 봉지에 제일 먼저 굵은 소금을 한두 탱이 잡아가지고 넣어.
네,
그리고 그 소금 위에다가 오곡 잡곡을 섞어. 그 위에다가 고춧가루를 섞어. 그리고 마지막에 쑥 가루를 몇 가지를 좀 뿌립니다.
어, 음,
쑥 가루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우리 말린 쑥도 돼요.
음,
말린 쑥. 근데 전 쑥 구하기가 힘든데요. 그럼 쑥 빼고 진행하셔도 무관은 합니다.
음,
근데 쑥을 첨가했을 때 조금 더 효과적이에요.
음.
흔들어주세요. 희석하듯이. 그러면 안에는 소금과 고춧가루, 오곡잡고 쑥이 희석이 된 상태로 있겠죠. 그거를 돌돌 말아서 쫙 묶고 내 가방에다가 넣습니다.
음.
그리고 장례식장을 가요. 당당하게 절하셔도 돼요.
음.
육개장 드세요. 자시고 오세요. 그리고 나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갖고 있었던 비닐봉지를 꺼내서 내 발 쪽에 뿌리는 거예요. 네, 발바닥이나 발목, 무릎 아래쪽으로.
발에다가요. 어. 네.
그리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 자리에서 침을 세 번 똑똑똑 뱉습니다. 그리고 곧장 들어가세요. 뒤를 돌아보지 말고 곧장 들어가야 돼.
만약에 뒤를 돌아봤을 경우에 뭐가 보일까요?
따라들죠. 보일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굿당에서도 굿하고 나서 손님들한테 오늘은 인사하고 가지 마세요. 올 때는 반갑게, 갈 때는 남처럼, 갈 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고 가세요.
음.
곧장. 왜? 굿당에 무언가가 따라갈까봐.
음.
안 좋은 게 따라갈까봐. 집에 곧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들어간다. 가자마자 우리 집안에 있는 깨끗하고 맑은 물 한 잔을 마신다. 이게 여러분들 상문부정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흔하고 효과적인 비방이에요. 아, 그래도 선생님 저는 상문이 유독 잘 껴요. 가는 데마다 상문부정 탔대요. 이런 사람들, 혹은 우리 집안 내에 정말 큰 상이 났다. 혹은 내 부모가, 혹은 내 아버지, 큰아버지가, 뭐 삼촌이, 이모가, 고모가. 그럼 이거보다 조금 더 강하게 할 수는 없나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첫 번째 설명드린 이 비방을 하고 나서 집에 가셔서 여러분들 샤워를 할 때 우리가 굵은 소금이 있고요.
네. 네. 네.
천일염이 있잖아. 근데 우리가 샤워를 할 때 첫 번째 이제 십구 금인데 이제 호수기에 물을 틉니다. 이제 좀 미지근한 물을 몸에 물을 적셔요. 그러면 몸에 이제 물기가 있지.
그렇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왜 뜨거운 물이어야 되냐면 녹여야 돼.
음.
소금을. 근데 굵은 소금으로 비벼대면 살 다 까져요. 아파.
그죠.
어, 굵은 소금을 하지 마시고 얇은 천일염으로 따뜻한 물을 몸에다가 적시고 천일염으로 우리가 헹군다는 느낌으로 그냥 쓱쓱쓱쓱 문대줍니다.
음.
머리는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나서 깨끗하게 벗겨냅니다. 씻어내요. 그게 정말 집안 내에 큰 조상이 났을 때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샤워하는 이 천일염까지 같이 병행을 하시면 조금 더 많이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큰 돈 들이지 않고 상문부정을 여러분들이 미리 비방할 수 있는 비방이에요. 이 비방을 하지 않고 정말 상문이 여러분들이 묻었다면 정말 무당들한테 가장 흔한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풀어내 라는 소리를 듣게 될 거니까 어, 풀어내기 싫으신 분들은 상문부정 비방 예방 잘 하셔서 여러분들 몸 아프시지 않게 안 좋은 일 없게끔 미리미리 막아가세요.
아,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